처음부터 뭐 얘기하고 있어? 연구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보세요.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고학자들이 롱, 오랫동안, 쭉 오랫동안 have long discussed the motives, 동기에 대해서 논의해 왔대요. 그러면 고고학자들이 옛날부터 계속해서 연구해 오고 있는 주제가 무엇이냐? That 주어 없는 주격관계 대명사죠. 주어 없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Compel이라고 하는 게 뭐야? 지금 낱말 문제인데 compel은 force랑 같은 말입니다. 강요하다. 강요하다. 이거 오형식의 동사란 말이야. 강요합니다. 목적어 누가요? 사람이 to begin grow crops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것을 강요해서 목적격 보어는 이렇게 to 부정사입니다. 시작하는 거야. 뭐 하는 것을? 이렇게 곡식을 기르고 and raising animals, 동물을 갖다가 기르기 시작하도록 강요한 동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아주 오랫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보면 되겠죠. long, 오랫동안 논의해 왔어요. Was it overpopulation? 그것은 자, 원인은 뭐라고 보고 있는 건데? 인구의 과잉일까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Climate change? 어떤 기후의 변화 때문에 그런 것인가? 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That made them do so. 그들이 그렇게 되도록 만든 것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요거 지금 이렇게 묶으면 안 되고 보세요. 우리 알고 있는 문장이 봐봐. It was that을 묶어줍니다. 지금 제가 뭐라고 했냐? It is that 이 강조 구문이란 말이야. It is that 강조 구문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뭐야? 여기 있는 게 주어죠. 주어. 주어를 강조하였어요. 동사부터 만들어요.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뭐냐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사역 동사이니까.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렇게 만든 것이 인구의 과잉인가요? 기후의 변화일까요? 라고 질문하면서 Or was it a desire? 그것은 욕망이었을까요? 뭐고자 하는 to settle down, settle이라는 것 자체가 정착하다라는 뜻입니다. 정착하다. 정착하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 때문이었을까요? It is likely that. Likely는 형용사입니다. 여기서 가능성이 있는, that 이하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In many parts of the world, 많은 지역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많은 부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많은 지역 안에서, 지역들에서. 그래서 Mesolithic forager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석기 시대의 채집인들 밑에 주어 있죠. 중석기 시대.
채집인들이 있었대. 인들이 had filled up the landscape. 풍경이라고 하는 땅이죠. 땅. 땅을 바라봤을 때 그 풍경을 fill up, 완전히 채우다. 채우고 있었고 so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시야를 갖다가 이게 지금 뭐야? Landscape라고 하는 거 풍경이야. 내가 보는 풍경 속에 다 누구밖에 없어. 중석기 시대 채집인들이 이게 막 보여요. 이게 눈앞에 막 채우고 있어. 애들이 이렇게 많아. 그래서 왜 여기 지금 뭐가 보여요, 여러분아? 이 접속사가 또 보이죠? 그럼 가로 묶습니다. when 뭐 했을 때? Hunting, gathering, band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수렵 채집인의 무리가 이렇게 얘기하죠. 무리. 이제 쓰세요. 무리가 had depleted its local resources. 이 수렵 채집인의 무리는요, 고갈시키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지역에 있는 자원들을 고갈시켰을 때 수렵 채집인의 무리가 그 지역에 있는 자원들을 다 고갈시켰을 때 it could not simply move. 그들은 단순히 맞죠? Move into a new unoccupied territory. 뭔데? 새롭게 unoccupied territory로 뭐 할 수가 없어. 이동할 수는 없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중석기 시대 채집인들이 너무 많아서 이미 차지하고 있는 땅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얘네 지금 수렵 채집을 하는 무리가 뭐 A 무리도 있고 B 무리도 있고 이렇게 있을 거잖아요. 한정된 땅 안에 C 무리도 있고 이런데 이 땅 안에 지금 뭔데 중석기 시대 채집인들이 이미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어. 여기 있는데 얘네들이 이 땅에서 뭐 했을 거야? 수렵 채집이 완전히 다 끝나면 원래는 뭐 해야 되는 건데? 새로운 땅으로 가서 또 수렵 채집을 할 거 아니야. 어? 뭐 나무 거기 있는 열매도 따먹고 뭐 이렇게 했을 거예요. 맞죠? 근데 그거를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미 차지하고 있는 애들 너무 많아서 이동하고 싶어도 이동할 데가 없다. 이런 얘기하고 요 단어 알아야 되겠죠? Occupy. 이 축구 좋아하면 좋아하는 거야. 이 뭐야? 점유하다라는 단어. 점유하다. 차지하다. 어? 차지하다 이 말이야. Occupy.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뭐가 있어요? 이거는 PP꼴의 수식어예요. un이 붙었다. un이란 건 뭐야? not이잖아. 맞죠? 이게 뭐야? y를 i로 고치고 ed죠? PP꼴이죠. 점유되어지지 않은. 수렵 이 뭐고? 중석기 시대 채집인들에 의해서 지금 점령되어지지 않은 땅으로 막 이동을 하려고 그래도 참 어려운 거야. 땅이 없으니까. 어? 자원은 한정되어 있는데 계속 돌아다니려고 해도 한계가 있는 거야. 지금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볼게요. If in addition, 게다가 in addition은 연결하니까 네모 치시고 그냥. 자, 게다가 if the carrying capacity of the land, 이 단어 아주 중요합니다. 땅이 갖고 있는 이 뭐시기야, 땅의 수용력.
수용력. 땅이 갖고 있는 수용력. 사람들을 얼마까지 받아줄 수 있고 얼마만큼 먹고 살게 해줄 수 있고 하는 땅이 갖고 있는 어떤 힘, 능력. capacity는 기본적으로 능력이라는 뜻이죠. 땅이 갖고 있는 기본적 능력이 줄어든다면, 줄어들죠. 원래 그 땅에다가 뭔가를 심어가지고 수확하고 나면 땅에 갖고 있는 영양분을 많이 우리가 빼앗아서 뭐야? 열매 형태를 다 먹었잖아. 그럼 땅에 있는 어떤 그런 영양분도 우리가 빼먹었단 말이야. 근데 내 다음 농사를 짓기 위해서 뭐 하는 거야? 비료를 뿌려주잖아. 그래서 영양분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를 갖다 따먹고 해먹고 하면은 뭔데 이 수용력이 줄어들게 되죠. 줄어들게 된다면 the need for new resources, 새로운 자원에 대한 욕구라고 하는 것이 was even more urgent, 심지어 더 뭐해지는 거야? 긴급한, 응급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살고 있는 땅에서 우리가 뭔가를 더 얻어낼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새로운 자원에 대한 욕구가 더 응급해지죠. 긴급해집니다. The search for security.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안전. 함에 대한 search, 어떤 탐색, 추구, 이렇게 볼까? 추구, 안전에 대한 추구라고 하는 것이 might have been a strong motive, 아주 강한 동기가 되었을지도 몰라요. As well, 또한. 맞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이 이 정착하게 된 이유입니다. 맞죠? 뭔가 이 땅이 갖고 있는 기본적 수용력의 한계를 갖다가 극복해서 이 땅이 뭐야? 못 쓰게 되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걸 갖다가 뭐야? 비료를 뿌리고 또다시 어떤 곡식을 일구게 되는 건 뭐 하는 건데? 정착해 사는 일이야. 유목하는 애들은 보통 뭐야? 소 같은 거 키우는데 소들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풀 막 뜯어먹고 소 막 풀어놓고 풀 뜯어먹게 해놓고 여기 풀 다 없어지면 어떡해? 거길 돌보지 않죠. 다른 풀 있는 데로 이동해 간단 말이야. 가가지고 또 거기는 풀 또 다 뜯어먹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풀 다 뜯어먹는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뭐야? 한계가 있더란 말이야. 그래서 뭐 하겠는 건데? 정착하는 거죠. 어? 새로운 어떤 자원에 대한 욕구가 조금 더 응급해진 그런 것도 있고 또 뭐야? 안전해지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욕구가 강한 동기였을지도 몰라요. In many places. 많은 장소들에서 sharp를 날카로운 아니야 씁니다. 급격한. 또 뭐야? 계절적 variation, 변화라고 하는 것이 provide incentive, 어떤 추가적인 이유 이런 거겠죠. 추가적 이유라고 하는 것을 제공했을 겁니다. For people to put aside food for the wrong months of the year 이렇게 끊어주고 있는데 뭐 하는데? 뭘 위한데? For 뭐뭐를 누가 뭐 하는 것을 위한 건데? 여기 보면은 의미상 주어 나오고 있죠? 의미상 주어, 사람들이 To the side라고 하는 거는 떼어놓다. 따로 떼어놓는 거야. 놓다. 따로 떼서 이렇게 보관해 놓는 거야. 음식을 뭘 위해서? The run. Run이라고 하는 건 뭐라는 건데? 이 run months of the year. 그 해의 어떤 밑에 나오고 있는 안 나오네요. 이 먹을 것이 부족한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왜 안 줬을까요? 부족한 먹을 것이 부족한 그런 달들을 위해 가지고. 아니, 곡식이 많이 나는 계절이 있어요. 우리 지금 사계절이 있잖아요. 맞죠? 가을에 곡식을 많이 이렇게 많아. 먹을 게 정말 많지만 겨울 되면 먹을 게 없잖아요. 맞죠? 그렇게 됐을 때 먹을 곡식을 따로 떼어 놓고자 하는 어떤 동기를 제공했을 거라는 거야. By storing grains and nuts. 어떤 무엇을 가지고요? 어떤 storing grains 뭐함으로 해가지고 by ing 어떤 방식인가요? by ing 뭐뭐 함으로써 방법이죠, 이거. 뭐 함으로써? 곡식이라든지 견과류 같은 거를 저장해 놓음으로써 혹은 by capturing and confining animals to be eaten later. 뭐 하기 위해 가지고 나중에 먹혀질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묶어놓고 수식합니다. 나중에 먹혀질 동물을 갖다가 capture 잡아다가 confine이라고 하는 건 가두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가두다. 가두어 놓음으로 첫 번째 뭐 하고 싶어? 사계절 중에 우리가 곡식이 안 나는 계절이 있단 말이야. 맞죠? 그때 먹을 걸 따로 떼어 놓기도 하고 또 그 다음 뭐 해야 되는데? 나중에 먹을 동물을 갖다가 잡아다가 가두어 놓겠죠. 살려놨다가 먹기 직전에 죽이면 되잖아요. 근데 이런 게 필요했다는 거죠. 맞죠? 계절이 막 뚜렷하고 이러면. Beside 끊으시고 게다가 even the richest natural environment 심지어 아주 풍부한 이거 지금 계속 다 맞는 거죠. 자연적 환경이 went through cycles. Go through라고 하는 것은 겪는다라는 뜻입니다. 겪어요. 풍부한 자연 환경을 이렇게 갖고 있는 데서도 겪어요. 사이클. 이렇게 돌고 도는 거예요. 순환을 겪게 돼. 뭐가 무엇이 있는데? Abundance and 뭔데? Scarcity. 이게 뭔데? 풍요. 아주 많아요. 원래 풍요와 scarcity. 결핍 이렇게 되는데 뭐 모자란 거야. 모자란 거. 부족이야, 부족. 쉽게 해서. 풍요도 있고 부족할 때도 있고 이걸 사이클이 있고. 그죠? 그 다음 계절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뭘 겪게 되는데? 계절을 겪게 되는데 plenty and want. 뭔데? plenty라고 하는 거에 풍부한 이 말이죠. 풍부한. 아주 많은 충분할 때도 있고 맞죠? Want 어떤 뭔가 부족한 어떤 계절도 있고, 응? 그래서 환경이 아주 좋은 곳에서도 심지어 풍요로울 때도 있고 또 부족할 때도 있고 그러한 사이클을 겪고 또 계절을 겪는다. 충분하기도 하고 부족한 어떤 계절을 겪습니다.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땅이 계속해서 풍요롭진 않다는 얘기에 1년 365일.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 같은 얘기 결국에 반복하고 있네요. Certain food sources such as 괄호 묶어야 되겠죠? Such as nut bearing trees. 어떤 견과류를 bear이라고 하는 낳는다 이 말이야. 낳다. 아기 같은 거 낳는다 이런 거야. 그래서 견과류를 만들어내는 나무와 같은 특정한 음식 자원들은 뭐야? Varied their yield. 이거 vary, vary입니다. Vary. 유지시킨 게 아니고 다양하게 하다. 그들의 어떤 걸 다양하게 했어요. 뭐야? yield라고 하는 것은 수확. 맞죠? 수확이라고 하는 것을 다양하게 했어요. From year to year. 맞죠? 해마다 달랐고 견과류를 생산하는 나무조차도 나무와 같은 어떤 특정한 음식 자원도 해마다 수확이 달라요. 맞죠? 어떤 심지어도 뭐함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뭐가 없어. 심지어 뭐뭐함에도 이렇게 됩니다. 뭐뭐함에도 뭐함에도 in a steady climate, 꾸준한 기후에도. 견과류 나무 같은 애들은 같은 기후 속에서 1년 365일 계속 있어도 어떤 해에는 많이 수확됐다가 어떤 해에는 적게 수확됐다가 꾸준한 기후에도 불구하고 해마다 수확량이라고 하는 것이 달랐다. 그래서 뭐 하고 싶었다는 거야? 가만히 정착해가지고 밭도 일구고 그 다음에 잡아다 놓은 동물들도 보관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정착을 할 필요가 있었다. 농경을 시작해야 할 필요가 있었다. 라는 이야기예요.